새마을금고 이용자분들은 확인 필수입니다. 결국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. 새마을금고에서 또다시 대규모 사고가 터졌습니다. 상반기엔 경기 성남에서 천칠백억 원을 부당대출, 지난해엔 서울 청구동 금고에서 칠백억 원 사고, 그리고 일부 금고는 연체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모든 문제가 왜 반복되는 걸까요? 새마을금고는 일반 은행과 다르게 행정안전부 소관이라 금융당국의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. 예금자 보호도 자체적으로만 운영되기 때문에 예보의 보상 대상도 아닙니다. 만약 새마을금고 중앙회의 재정이 마르면 예금자 보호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결국 정부가 칠월 이십일일부터 백여 개 금고를 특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. 사고 한 번만 나도 직원은 바로 해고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를 적용하고 이사장이나 감사에게도 강력한 책임을 묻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눈여겨볼 점은 내부 고발 포상금입니다. 기존 최대 오천만 원에서 이제는 최대 오억 원까지 열 배 상향됩니다. 제보만 잘하면 십억 사고 기준 일억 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새마을금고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혹시 본인 지점이 특별 점검 대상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.